안녕하세요. 백궁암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메리 이월달 반갑습니다. 안녕. 응?
선생님, 무당 분들이요.
네네네. 네. 무당분들 이런. 자, 그러면 무당분들 무당 얘기 나와서 잠깐만 제가 그럼 썰을 좀 풀게요.
네.
무당이라는 게, 자 봐봐요. 이거는 좀 상식을 좀 가르쳐주고 싶어. 이거야. 자, 이거 사람 인자 보이지?
네.
이게 무당이야.
네?
하늘과 땅에 사람 인자가 있지.
네. 아, 하늘과 땅을 사람을 연결해준다.
그렇지.
아.
하늘과 땅을 연결해주는 사람. 그래서 반인 반신.
오.
그리고 하늘과 땅을 이구지구 산다 해서 하늘과 땅이 내 집처럼 빌고 산다.
오.
하늘이 내 집이요, 땅이 내 집이요, 내 부모가 하늘이요, 밟고 다니는 내 땅이 어, 내 아버지요, 내 어머니요, 이런 뜻이야. 그런 걸 알아야 돼. 그래서 무당이란 뜻이 나쁜 뜻이 아닙니다.
네.
어, 저는 무당이란 말 좋아해요. 네, 무당, 무당, 무당. 네. 갑자기 왜 싸해지냐? <laughs> 자, 무당들도 부러워하는 사주, 그게 있어. 사주에 왜냐면, 어, 나는 그게 있더라고. 무당들도 부러워하는 사주라고 하면은, 일단은 나는 내가 맨날 얘기하지만, 묘가 명당인 분들, 묘가 왜냐면 사주의 사십 퍼센트가 좌우해. 그 다음에 사십 퍼센트가 묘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사주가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인생이 노력하고 개척하는 게 이십 퍼센트라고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사십 플러스 사십은 얼마야? 그 다음에 플러스 내가 개척을 하고 노력하는 인간의 근성이라는 게 이십 퍼센트가 좌우하면 인생이 백 퍼센트 인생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백 퍼센트 인생에서 백 세 인생을 두고 봤을 때 사주가 사십 퍼센트를 좌우할 적에 어? 우리가 그걸 따질 수 있어요. 이걸 봐야 돼. 사주가 사십 퍼센트 좋다고 해서 어, 우리들이 더 부러워하는 게 명당까지 내 위에 기운까지 좋으면 정말 이거는 어, 우리가 유아독존이지. 음, 그래서 정말 옛날에 어르신들이 명당을 찾아서 다닌 거야. 그래서 명당에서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그런 분들이 나라에 이름 나고 나라에서 출세하고 이런 거야. 근데 이런 이제 명당하고 사주의 이런 부분에서 더 포인트 조금 더 딥하게 내가 얘기를 하자면, 어, 그 사주에서의 사주가 어, 또 하늘에서 주는 천복이 천을과 천을, 천복, 어, 천귀가 있는 사주. 그러니까는 사십 퍼센트의 사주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사주가 있잖아.
네.
그러면은 거기에서 사십 퍼센트가 다 채워진 사람이 있잖아. 그러니까 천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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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복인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어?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리쬐어주는 사람. 천복만 내리쬐어주는 사람. 그러니까 전생에 이 사람들은 천상에서 태어나서 지상으로 내려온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어, 나도 모르게 그냥 뭐가 돼. 뭐가 돼도 돼. 로또가 돼. 응, 그냥 돼. 거기에 부모님들 묘에 그런 기운까지 있는 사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금수저라 그래.
아,
안 부러웠니? 어떤 그런 분들이 전생에 엘리자베스, 뭐 루이 삼 세 뭐 이런 분들.
아,
어, 전생에 복도 있는 사람들이 있어. 윤회를 잘 거쳤다 해서 내가 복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게 있다고. 무당들도 좋아하고 감사해하고 되고 싶다. 그래서 그런 게 전체적으로 볼 때 뭐냐면 어, 내가 마음을 선, 이 선심공덕이라잖아. 어, 공덕을 그 윗대서부터 묘, 묘덕, 공덕, 그리고 사주덕이 이 집안에 삼 대로, 삼 대로 내려봐서 육 대, 구 대, 십이 대 그런 덕을 갖고 있는 분들이 어, 내려서서 다음 윤회의 길을 갈 때 하늘에서 또 내려오시는 게 있거든. 어, 그런 분들은 부럽지. 어, 나는 다음 생에 그래서 하늘에서 이제 살 것 같아. 그만큼 도를 많이 닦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도 닦는다 그러잖아. 업장을 소멸하려고 우리가 사는 거거든.
아,
업장 소멸하려고 사는 거거든. 그래서 사람들이 왜 나이 먹어가면 다 내려놓는다는 게 그런 거거든. 어, 그래서 무당도 결론이 그거야. 무당도 부러워한다라는 그런 사주가 어, 많이 전생에서 도를 닦고 뭔가에 내가 후생에서 어, 앞뒤가 정확하게 어, 우리가 복을 사주의 복과 어, 내 조상의 어, 쉽게 얘기하면 덕, 묘덕 요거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 그래서 어, 우리가 보기 좋게 앞뒤가 빵빵하게 태어난 그런 분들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왜? 내가 그리고 다음 시간에 그걸 얘기해 줄게. 어, 우리 이 바람이 부고 운이 들어올 때 그 사람이 변화. 그러니까 운기가 들어올 때 그 사람 변화가 있어. 그거는 알아야 될 것 같아. 알았지? 여기까지 아까 뭘 얘기한 거냐 우리가? 뭐라고? 무당도 부러운 사주? 나도 어차피 죄가 많아서 무당 아니겠니? 도 닦고 빨리 한국 가자. 한국. 다시 한국으로 태어나야 돼. 감사합니다. 백궁암이었습니다.